뭐 할 차례였더라?
탈론 원딜론이냐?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PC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옆에 있는 별을 찾으십니다, 여러분들. 하, 덥다 게임 존나 덥다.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난 뇌가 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얘들아 인베방어 안 하니? 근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진짜 환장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징크스 궁 평타보다 약해요, 여러분들. 양념 없으면은. 그 양념 좀 또 치고 잡아야지.
총알 받아라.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뭐해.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웃어보실까? 의사가 내가 패턴 타워건 같은 데 있으면 어떨까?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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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가자, 그냥.
미쳤다고?
지금 한 라인 더 먹으려다가 하다가 씨발 정글 오고 그라가스 배치기 맞고, 응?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으네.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PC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옆에 있는 별은 차십니다, 여러분들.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프로게이머 중에서 징크스 잘하는 사람? 조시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서진
아니야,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적을 처치.
아, 내 킬인데 이거.
아, 몰라.
아, 내 킬인데 이거. 아, 까비.
그냥 총이나 쏘자고.
근데 샷건 좋았어. 니값 하고 있어. 니값 하고 있어, 에이스유. 니값 제대로 하고 있어, 지금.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얌전하게 놀아볼까?
자, 터치 따봉. 12시 1분 직전인데, 여러분들.
막 이래.
화면 터치하고 상단에 따봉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탈론 한번 죽었냐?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까비, 까비, 존나 아까비. 야, 배치기 좆됐다, 이거. 배치기 조심하자, 해.
누굴 쏠 차례야?
야, 더 들어가자, 이거.
줄 때가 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밀이야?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앞에 가서 위협해. 그냥 무조건 킬하고, 이거. 끌리면 무조건 킬이야, 이거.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울트라 메가 캡틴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깜짝 놀랄 공격들이.
미니언 존나 많아가지고 다이브 각도 좀 보이는데? 지금 나미가 물방울 한번 좀 볼래나, 지금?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궁까지 있다. 궁까지 있어. 4레벨 이거 다이브 된다. 이거 다이브 된다.
총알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너무 무리했나? 아, 궁댐지가 너무 너프됐다. 아, 진짜로 예전 궁댐지였으면 다 잡았어요, 진짜로. 아니, 이게 예전 여러분들 인정하시겠지만은 궁 진짜 존나 약해졌어요, 진짜로. 이거 예전 궁댐지였으면 그냥 바로 더블 킬 했으면 진짜로.
미쳤다고? 내가?
아, 존나 아깝네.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진짜로. 궁 탓이 아니라 궁댐지 너프 아니었으면 진짜 무조건 이거 어제까지였으면 더블 킬이었습니다, 진짜로.
날려버렸네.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벨트 정말 많지. 넌 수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도 슬슬 비벼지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극혐이네, 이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이고, 아기듀다님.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와, 4시간 만에 터졌나, 지금? 어우.
뭐라고? 안 들려.
아기듀다님 100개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웃다고.
고마워요. 게임 비벼진다, 이거, 씨발.
당했습니다.
아기듀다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예. 키들 BF 나왔네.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그래, 나 미쳤어.
그라가스가 지금 올만한 데가 이제 봇밖에 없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다 터뜨려가지고 지금.
<laughs>
슈브 내야 돼, 이거. 더 밟고 무조건 이거. 더 밟아가지고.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아니, 스킬을 쓸 때 CS 먹거나 스킬 쓸 때 중간 무조건 멈춰야 될 수밖에 없잖아. 그때 던져봐, 그때. 그때 무조건 못 피하니까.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아니, 지금 우리만 존나 흥한 거잖아, 지금. 쟤는 지금 뒤에는 터졌어, 지금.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극혐이네. 트린다미어 야수한테 족발리는 것도 씨발 진짜 오랜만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laughs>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하나야, 덮어라.
아, 진짜 데미지 존나 줄었어, 데미지 진짜.
내가 된 거 같은데?
아, 궁데미지 진짜 존나 약하다, 진짜. 와, 궁데미지 진짜 극혐, 개극혐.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와, 이거 왜 이렇게 조금 다냐?
평타 몇 대 양념하고 했는데 뭐야 이 새끼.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너 죽는다. 또 배치 맞고 죽는다. 야 봐줘야 돼. 에번 받고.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내 벨트 정말 많지. 아, 이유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알 받아라.
그라가스 잘라서 무조건 용이지 뭐 씨발. 고민할 거 있나 이거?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그만해. 야수가 은근 완기하고 있다는 거 지금.
미쳤다고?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남이 물대포 족빠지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머.
오케이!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그라가스 미야. 그라가스 미드에 있다 지금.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유 뽀겸스 극겸스 어서와라. 밥 먹었냐? 뽀겸스 극겸스?
잠깐! 아, 은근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오시게 고마워. 밥 먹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뭐라고? 안
제압되었습니다.
패시브 깔끔하게 이용해가지고 한번 해볼만 하긴 했는데.
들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오, 솔킬 좋았어. 욕먹던 그라가스 씨발 깜짝 놀랐겠네. 잡았다 이거.
얌전하게 놀아보라고? 빡세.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겁먹지 마. 어차피 죽은 목숨인걸.
대포는 먹고 간다요. 이씨, 뭐 위험하다.
총알 받아라.
자, 저기 가서 인피 좀 뽑아야지.
얌전하게 놀아볼까? <laughs> 막 이래.
깔끔하게 피가 하고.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자, 터치 따봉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PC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 옆에 있는 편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들. 탐욕금으로 돈 얼마 벌었냐고? 394원. 이 정도면 이득 아니냐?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모두 계획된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전에 말이야.
블루 안 준다고 던지고 있네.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미드 입장에서는 블루 안 주면 존나 빡치겠냐? 정글러 누구였지? 그라가스? 이 주변에 저걸 먹었으면 지금 이 주변에 있다는 건가?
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 끝이야.
아, 그만 맞아. 아, 왜 때 맞아, 보겸아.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거의 맞출 뻔했는커녕 어림도 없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쳤다고? 내가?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안 되지.
날려버리면 자신감 따윈 필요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전에 보겸이 표정 뭐냐? 징병된 학도병 표정이라고요? 그건 뭐죠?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밀 수 있겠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피가 존나 없어 지금. 전멸은 있는데 전멸 믿고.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에이 씨발라 존나 뒤질 뻔했네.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clears throat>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이고 우리 블랙이 100개 고맙다. 블랙이 여러분들, 우리 블랙이 100개 고마워. 12시 여러분들 1분 전인데 따봉 터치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 PC분들 오른쪽 하단에 엄지손가락에 베인 설치하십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고.
아 베인이 존나 하고 싶네. 베인이 뭐란 검 존나 너프 존나 상향돼가지고 존나 꿀잼인데.
바보, 주먹밖에 몰라.
어? 비에이브 씨발 존나
울트라미가 같은 파워가 어떻게 있을까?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내 팬 정말 많이 쳤어. 뭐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수발라다니 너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여러분 12시 딱 12시 넘었거든요. 지금 12시 넘었는데 추천 다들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12시 넘었는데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따봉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상거북이 또 100개 고맙다. 아이고, 상거북이 100개 고맙다. 아이고, 아이고, 또 200개째. 아, 1일이라 그런가? 아이고, 우리 거북이 또 고맙다. 아이고, 또 400개째. 아이고, 거북아. 아이고, 아이고, 또 거북이 또 100개. 아이고, 아이고, 내 목 쉬겠네. 아, 아이고, 아이고, 거북이 또 고맙다. 아이고, 또 100개 고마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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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아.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거북아 100개 고맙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100개, 100개. 아이고, 고마워. 아, 또 100개를. 아이고, 거북아 또 100개. 아이고, 나 배 아파. 아이고, 100개 또 고맙다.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또 100개 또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또 100개. 아이고, 아이고, 또 100개 고맙다, 거북아. 아이고, 또 100개 고맙다. 아이고, 나 존나 힘드네, 진짜. 아이고, 또 100개 고맙다. 아이고, 아이고, 100개 고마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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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 고맙다, 거북아. 야, 왜 이렇게 썼냐.